갓맨 에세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심. 저는 사남매의 맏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지금이야 자녀들을 많이 낳지 않지만 그때는 주변에 저희 같은 가정들이 흔했습니다. 제 아버님 형제들만 봐도 그렇습니다. 큰 아버님만 남매를 두셨고 두 작은 아버님들 모두 저희처럼 사남매를 낳으셨습니다. 사실 예수님도 맏아들이셨습니다. 모친인 마리아는 예수님 뒤로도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와 그의 누이들을 낳았습니다. 그 중에 야고보와 유다는 각각 해당 신약성경 기록자였습니다. 우리는 비록 그분의 육신의 동생들은 아니지만 그분의 영적인 형제들이고 그분은 우리의 맏형님이십니다. 저는 맏이이지만 멀리 있어서 맏아들 노릇을 제대로 못하는 편입니다. 다행히 동생들이 모두 착해서 연로하신 어머님을 모시는 데 있어서 저의 빈자리를 채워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달리 신성과 인성을 가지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은 동생들인 우리가 그분을 본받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훌륭한 맏아들이십니다. 아래 말씀은 이러한 맏아들로서의 그분의 두 번째 출생과 관련이 깊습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 거룩한 영에 따라 말하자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시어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습니다. 이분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래전부터 저는 난해구절 중 하나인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다는 말씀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이해력에 빛비쳐 주시기를 주님께 간절히 기도했고 이런저런 관련 자료들도 많이 찾아보았습니다. 아래 내용은 그 결과를 요약한 것입니다.
먼저 위 본문에 인정되셨다는 말은 한글 성경에서 인정, 선포, 확정, 확인, 밝히 드러나심 등으로 각각 번역되었습니다. 영어 성경도 그와 유사한데 이 결정적으로 증명됨이라고 번역한 것이 조금 더 눈에 띄었습니다. 그렇다면 부활 때 무엇이 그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결정적으로 증명하게 했는가라는 의문에 대해서 위 본문은 아쉽게도 충분한 정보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아래와 같은 부활에 관련된 다른 자료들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첫째, 인정되심은 그리스도의 인성 부분과 관련됨. 사도 바울은 부활을 썩을 것으로 뿌려져 썩지 않을 것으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뿌려져 영광스러운 것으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뿌려져 능력 있는 것으로 살아나며 혼적인 몸으로 뿌려져 영적인 몸으로 살아나는 것이라고 묘사합니다. 따라서 참 하나님이시자 우리처럼 참 사람이셨던 예수님도 부활하셨을 때 그분의 인성 안에서 이런 변화를 겪으셨습니다. 아래 회복력 성경 각주 등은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활 전에도 이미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사람의 육체를 입으셨는데 부활하심으로써 그분의 사람의 본성은 거룩하게 되고 높이 올려지고 변화되었다. 그러므로 그분은 부활로 말미암아 인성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신 것이다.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는 사람의 본성, 즉 인성의 부분을 거룩하게 하시고 위로 올리셨으며 사람의 본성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습니다. 둘째, 부활은 주님의 맏아들로서의 출생이었음. 많은 분들이 매년 소위 부활절 행사를 참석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부활이 그분의 맏아들로서의 출생이시자 주님 보시기에 우리가 거듭난 날임을 아는 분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따라서 아래 말씀들을 좀 더 시간을 들여 진지하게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 거룩하게 하시는 분, 예수님과 거룩하게 되고 있는 사람들, 우리들이 모두 한 분, 아버지 하나님에게서 났으므로 예수님께서 그들을 형제들이라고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삼 절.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어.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사실 저는 부활에 관한 위 말씀들을 묵상하면서 큰 도움을 입었지만 완전히 이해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추구를 통하여 최소한 다음 두 가지가 제 마음에 새겨졌습니다. 먼저 맏아들이신 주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많은 아들들인 우리도 인성 안에서 거룩하게 되는 과정을 통해 그분과 같은 형상을 갖도록 예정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변의 나무와 꽃과 들풀과 반려동물들을 포함한 모든 창조물이 자신들의 썩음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되도록 그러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완전히 집중하여 바라보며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 주님, 우리를 속히 자라고 거룩하게 하소서. 당신의 맏아들의 형상을 온전히 본받기 원합니다.